안녕하세요, 게라지후입니다. 오늘은 일 부 포르쉐 리뷰에 이어서 이 부 포르쉐 전체 피피에프에 대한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리뷰에 대해서는 일 편을 감상해 주시고요. 이 부는 이제 저희 작업에 대한 설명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포르쉐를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일 부 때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어, 삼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삼천 명 이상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가 그 전날에 올린 아이팔 같은 경우는 시청 수가 십육밖에 안 되는데 진짜 장족의 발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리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리뷰에 대해서 올리면서 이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삼천 명 중에서 과연 얼마나 이 차를 실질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 같은 이제 흙수저 서민들을 위해서 조금 앞으로는 좀 더 재밌게 제가 이 차를 안 사는 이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들의 눈에 맞춰서 조금 병맛이지만 그런 식으로 포스팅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어, 이게 또 사람들은 다들 이렇게 관, 조금씩은 관종인, 관종을, 관종의 이런 끼들이 있나 봐요. 저 역시 이제 한 삼천 명 분들이 봐주시니까 조금 더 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오늘은 일단 피피에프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먼저 프론트 부분입니다. 작업이 쉬워졌어요. 차가 작업이 쉬워지면서 깔끔하게 작업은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앞범퍼 역시 한 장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요. 뭐 이런데 역시 별도의 오버랩 없이 한 장으로 깔끔하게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휀다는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범퍼 안에 범퍼 바깥으로 라이트를 휀다가 먹고 있어서 조금은 잡기가 애매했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요런데 마감, 마감 부위도 깔끔하게 작업 마무리 했고요. 그리고 뭐 요런데 마감 깔끔하게 작업을 마무리 했습니다. 미러 역시 깔끔하게 작업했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안으로 넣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넣었어요. 바깥에서 커팅하는 거 없이. 요런 데도 보시면은 지금 안쪽까지 다 넣어서 바깥에서 끊어지는 부분은 없게끔 작업을 했어요. 손잡이 같은 경우는 손잡이 탈거를 안 했지만 요 안쪽까지는 깔끔하게 붙여드렸습니다. 그렇게 되고 요런데 밖에서 커팅 없이 안쪽에서 마무리 지었고요. 뭐 어려운 차가 아니라서 크게 뭐 설명을 해드릴 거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들어올 차들이 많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요런데 마무리 최대한 안쪽까지 해서 마무리 드렸고요. 그리고 리어 부분은 탈거를 전혀 안 하고 작업을 진행했어요. 그래도 이런 데들 이런 데들 별, 뭐 안쪽까지 신경 써서 말아 넣었습니다. 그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깔끔하게 나왔네요. 그리고 그때 제가 이 차 설명해 드릴 때 설명을 안 드렸던 게 물꼭지가 없어졌어요. 앞범퍼에. 그래가지고 조금 더 미-, 조금 더 세련되셨죠. 때마침 이제 구구이가 들어와 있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범퍼를 먹고 있는 타입이었는데 이런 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돼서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포스팅을 적극적으로 해볼 생각이고요. 그러면서 조금 더 이제 편집이랑 이런 것도 좀 더 신경 쓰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잘 안 봐요. 안 보는 이유가 좀 그들만의 리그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슈퍼카를 타고 뭐 사소한 거 뭐 이런 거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쓴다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 저는 자괴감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우리가 돈이, 돈이 없지 가오가 없진 않, 가오가 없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는 다 이 차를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안 사는 이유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포스팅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일단, 일단 오늘의 구일일 포스팅은 이만 마칠게요. 감사합니다.